얘들아, 이거 그린라이트냐? 거래수반에서 장대양봉이야 이거. 어? 이러면 얘기 달라지는데? 그렇지 않냐? 봐봐 얘들아, 상향하는 가운데 혁명빔이 살짝 나왔어. 혁명 예고빔이지? 거래수반했어. 이거 수상한데? 뭔가 있어. 자, 보자 한번. 이거 이렇게 하니까 좋아 보이는데 이거? 이거 38K 안착하게 되면 40K 금방 간다 진짜 이거. 희망을 놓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 자, 1번 봅시다. 아직 안심하기 이른데 난 다행이야. 이거를 지지했다는 게. 야, 진짜 씨. <laughs> 야, 지금 손실 마이너스 60이 넘어가는데 <laughs> 이거 반등했다고 마음이 놓일 줄이야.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해 이렇게. 어우씨, 그래. 난 많은 걸 안 바래. 야, 그래, 그래. 수익 니들 다 가져가. 어? 나는 그냥 내 원금만 챙길게 진짜. 어? 야, 그래, 야, 아, 그래. 건강한 조정이야. 이 정도면 뭐 통상 가능하지. 이 정도는 괜찮아. 야, 그래. 지금 개미들이 받고 요거를 보는 거야 지금 이제. 봐봐. 숨 한번 쉬고. 자, 예상해 볼게. 지금 여기서 뭐란 말이야? 내가 볼 땐 지금 이게, 응? 자, 이게 이렇게 하다가 하다가 빠! 이거라고 이거요. 봐봐. 자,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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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자, 그대 될 거야. 자, 그래, 이거, 잠깐만. 내가 진짜 돈만 있었어도 이거, 여기서 내가, 풀매수까지는 안 하더라도 좀 매수한다, 진짜. 알트코인 봐봐. 지금 반등할 거야. 어? 내 코인이 반등 안 하는데, 어쨌든 반등해야지. 그래. 원금 회복하려면 아직 멀었는데 이게 시작이야. 희망을 버리지 않아. 다시 한번 말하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아. 아직 이번 주가 다 남았단 말이야. 화수목금, 어? 평일 중에 4일 중에 한 번 중에 요거, 펌핑 오지 않겠냐? 하나? 경주마 하나 오지 않겠냐? 디카 아니면 오보스 믿는다. 솔직히 말해서 베이직이나 리플 이런 거 안 바래. 이런 거 힘들고. 디카. 아, 디카 순환 펌핑 오지 않겠냐? 한 번쯤 이렇게 혁명빔, 혁명빔 오지 않겠냐? 이거 경주만, 이거 며칠 내로 경주만 간다. 이거 며칠 내로 이거, 며칠 내로 이거 2, 3일 내로, 이거 감동의 불기둥. 진짜 감동의 불기둥 간다고. 이거 온다고. 나 이거 믿어 의심치 않는다. 감동의 불기둥. 많은 거 안 바래요. 저는 여기 맞고 나올게. 이미 걸어놨어, 나. 걸어놨어. 307원. 5원 뛰기. 마음고생 다 하고 5원 뛰기. 난 괜찮아. 이거는 먹어도 돼. 원금 회복이 목적이야. 수익은 형님들 다 가져가세요, 진짜. 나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 그냥 원금만이 필요할 뿐이야. 그래. 아니면 오보스. 아, 오브스 진짜 내가 진짜 할 말 많은데 하지 않을게. 어쨌든 내 잘못이지. 내가 샀으니까. 뭐 그거 누가 살아있나? 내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어. 내가 씨. 내가 미쳤지. 미쳤어 씨. 아유 씨. 오브스? 이것도 혁명빔이 올까? 오브스도 몰라. 자, 이렇게 오브스도 지금 이렇게 요렇게 지금 양이가 지금 이렇게 따리를 펴고 있어. 따리 이렇게 야봐. 지금 요렇게 땅을, 자, 양이가 지금 이렇게 있단 말이야. 자, 요렇게 여기서 얘가 지금 하다가 이거 한 번쯤 여기서 감동의 불기둥, 이게 온다고. 이렇게 요거 요렇게 가능해. 가능해. 꼬리를 쳐 들어야지. 얘도 언제까지 얘가, 야, 언제까지 꼬리를 내릴까 얘도, 언제 내릴 것 같아? 아니야. 이제는 얘가 꼬리를 한 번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줄 거야. 난 이거 믿는다. 평당 220원? 그래, 괜찮아. 형들, 나 많이 안 바래. 나는 여기서 걸어놨어. 보여줄게. 걸어놨어. 223원. 야, 220원에 사서 223원. 3원. 3원 뛰기. 3원 뛰기. 야, 양심적이지 않냐? 다시 한번 나는 많은 걸 바라지 않아. 진짜 원금 회복 다 가져가라. 나 이제 원금만 챙겨갈게. 믿는다. 믿는다. 베이지 어텐션? 할말하지 않을게. 이거는 지금 답이 없어. 이건. 나 이거 보면은 자, 시총 1조가 안 돼. 1조가 안 돼. 당시 1조 넘었지. 그래서 이거 뭐 가치 투자 연도도 오래되고 해서 난 괜찮을 줄 알았어. 근데 아직 때가 아니야. 이건. 이건 때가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때가 아니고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디카 혹은 오브스. 디카 가능성이, 디카 탈출되면 오브스의 몰빵. 첫 번째, 디카 탈출하면 그 돈 갖다 오브스 다시 추가하면서 가는 거야. 오브스 또 탈출되면 그 물량을 다시 또 베이직에 넣는 거야. 그럼 평균당 한 2는 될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베이직은 재평가 받아서 내가 남은 걸 평타면 평당 이게 된다면은 이거야. 그래서 요거 여기 팔 거야. 여기 팔 거야. 그럼 난 탈출할 거야. 그럼 나는 행복하겠지? 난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할게. 야, 자, 이 와중에 올라버렸죠? 올랐죠? 야, 희망이 보인다니까? 야, 진짜 이거 이거 좀 가려나? 자, 프리미엄이 이렇게, 야, 이거 봐. 얼마나 건강해. 야, 지금 김프가 거의 지금 6%, 6%, 6%, 6%, 6%, 7%. 야, 덕 좋아. 그래, 해외가 오른 거에 비해서 국내는 덜 올랐어. 근데 난 괜찮아. 이 거품이 좀 가시면서 올라가잖아. 자, 지금 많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아파하고 있어. 나뿐만 아니라 많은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울고 진짜 아파하고 있어. 내가 알아. 니네 힘든 거. 봐봐. 이 친구는 5년 뒤에 보잖아. 아, 이 친구도 돈이 많이 넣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유. 야, 그래. 씨. 야, 부럽다. 시드가 그 정도면 양호, 야, 아, 상위 10%지 정도면. 야, 죽고 싶대. 어떡하냐? 나랑 비슷하네. <laughs> 아, 이 친구야, 나랑 비슷해. 어떡하냐. 나랑 비슷해, 지금. 나랑 손실 금액이 비슷해. 투자금도 비슷하고. 아, 진짜 눈물 난다, 진짜. 여기 또 있네. 내 친구 또 있네. <laughs> 힘내자. <laughs> 아이고, 형. 아이고, 형. 형, 힘내자. 나도 형이랑 상황이 지금 비슷해. <laughs> 진짜. 아, 이거 둘러줄게. 아, 맞아. 가치 투자는 개뿔. 그냥 씨발. 그냥 오르면 오른 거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야. 의미 두지 마. 어? 그냥 기도만 하자. 야, 그래도 많은 사람 추천 많이 했네. 야, 지금 씨. 이 와중에 그러니까 오늘은 솔직히 말해서 이거 회복하기 힘든 거 알아. 힘들고 난 여기 이게 진짜 양봉 전환만 돼도 난 이제 오늘은 감사한 일이야. 디카가 양봉 전환만 돼도 진짜 고무적인 일이야. 봐봐. 디카가 지금 오늘 보면은 이게 갑자기 아침에 새벽에 이렇게 속임수 같다. 속임수 이 새끼들이 새벽에 갑자기 끌어올려. 다가 나락 보내. 여기서 요 정도만 회복돼도 디카는 그래, 인정. 노력 인정. 디카 165 오늘 가도 인정. 오늘 디카가 여기, 요 정도, 요 정도. 여기만 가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그리고 그 다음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최고의 시나리오. 나도 좋고, 물린 너네도 좋고, 그리고 들어오는 형님들도 좋고, 모두가 좋잖아. 나 진짜 이렇게 되면 좋겠다. 야, 이렇게 되면 내가 박수 친다. 박수, 박수. 내가 진짜 믿는다. 디카야, 믿는다. 속상한 사람들 많다, 여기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가슴에 울분이 많은데 염원을 다해서 내가 외쳐볼게. 디카 가자. 끝.